제발 멈춰주세요. 러시아 여군 상사 예카테리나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다. 불과 30초 전까지만 해도 그녀는 자신만만하게 웃고 있었다. 하지만 지금 그녀의 긴 금발머리는 흐트려져 있었고 하얀 얼굴은 창백하게 질려 있었다. 갑판 위에 모인 10여 명의 각국 군인들이 숨을 죽인 채 지켜보고 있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작은 체구의 한국 군인이 서 있었다. 그의 눈빛은 차가웠고 움직임은 물처럼 흘렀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예카테리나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중얼거렸다. 여러분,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실화를 바탕으로 재구성한 내용입니다. 이 채널이 처음이시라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 충격적인 장면이 벌어지기 사흘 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동해 한가운데 한미일 합동훈련을 위해 각국의 특수부대원들이 구축함 세종대왕함에 모여들고 있었다. 그 중에는 한국 해군 특수전전단 일명 UDT-SEAL 출신의 한 병장도 있었다. 그의 이름은 민준이었다. 민준은 특별히 눈에 띄는 외모는 아니었다. 키는 175cm 정도로 평범했고 체격도 마른 편이었다. 짧게 깎은 머리와 검게 그을린 피부, 그리고 조용한 눈빛. 그는 항상 구석에서 혼자 장비를 점검하거나 조용히 책을 읽고 있었다. 다른 나라 군인들이 시끄럽게 떠들고 웃을 때도 민준은 그저 미소만 지을 뿐 말이 없었다. 어? 저 한국에 진짜 조용하네? 말도 잘 안 하고? 특수부대 출신이라던데. 근데 저렇게 작아도 되나? 아마 보급 담당이겠지. 전투원은 아닐 거야. 다른 나라 대원들은 민준을 그렇게 평가했다. 특히 러시아에서 온 예카테리나 상사는 민준을 보자마자 실망한 표정을 지었다. 예카테리나는 180cm가 넘는 키에 길고 윤기나는 금발머리를 가진 여성이었다. 그녀의 몸매는 마른 편이었지만 하늘하늘한 움직임과 섬세한 손가락, 그리고 도자기처럼 하얀 피부는 모델 같은 느낌을 주었다. 하지만 그녀의 파란 눈동자는 차갑고 날카로웠다. 저게 한국의 특수부대원이라고? 우습군. 예카테리나는 러시아 해군 스페치나츠 출신으로 10년 넘게 복무한 베테랑이었다. 그녀는 자신의 실력에 자부심이 있었고 특히 동양인 남성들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었다. 훈련 첫날, 함장은 모든 대원들을 갑판에 모았다. 이번 훈련의 목적은 각국 특수부대 간의 협력과 상호 이해입니다. 오늘부터 사흘 동안 여러분은 폭발물 처리, 인질 구출, 그리고 근접 전투 훈련을 함께 진행하게 됩니다.
첫 번째 훈련은 수중 폭발물 처리였다. 민준은 조용히 잠수복을 입고 바다로 뛰어들었다. 그의 움직임은 빠르고 정확했다. 20분 만에 모의 폭탄을 발견하고 무력화시켰다. 하지만 예카테리나는 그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수중 작업인 누구나 할 수 있어. 진짜 실력은 실전에서 나오는 거지. 둘째 날 인질 구출 훈련이 시작되었다. 민주는 팀원들과 완벽한 호흡을 맞추며 임무를 수행했다. 그의 판단력과 침착함은 미국과 일본 대원들에게도 인정받았다. 하지만 예카테리나는 여전히 코웃음을 쳤다. 팀플레이는 쉽지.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할 거야.
셋째 날 저녁 모든 대원들이 식당에 모였다. 훈련이 거의 끝나가고 있었고 분위기는 한결 편안해졌다. 각국 군인들은 맥주를 마시며 농담을 주고받았다. 민주는 구석 테이블에 혼자 앉아 조용히 식사를 하고 있었다. 그때 예카테리나가 친구들과 함께 민준의 테이블로 다가왔다. 그녀는 손에 맥주병을 들고 있었고 얼굴은 약간 붉어져 있었다. 야, 한국 병사! 너 이름이 뭐였지? 민준입니다, 상사님. 민준? <laughs> 귀여운 이름이네. 근데 너 진짜 특수부대 출신 맞아? 민준은 고개를 끄덕였다. 네, 맞습니다. 믿기지 않는데? 너무 작고 말랐잖아. 러시아에서는 너 같은 체격으로는 특수부대 지원도 못해. 주변 군인들이 웃기 시작했다. 예카테리나는 기분이 좋아진 듯 계속 말을 이었다. 내 생각인 말이야. 너는 아마 서류 담당이거나 보급 담당일 거야. 실전 경험은 없을 거고. 맞지? 민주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는 그저 조용히 예카테리나를 바라볼 뿐이었다. 하지만 그의 눈빛은 전혀 흔들리지 않았다. 왜 아무 말도 안 해? 화났어? 아니면 인정하는 거야? 예카테리나는 민준의 어깨를 가볍게 툭 쳤다. 괜찮아. 부끄러워할 필요 없어. 모든 사람이 전투원일 순 없으니까. 그 순간 미국 출신의 한 대원이 끼어들었다. 예카테리나, 그만해. 그 친구 실력 좋던데. 오늘 인질구출 훈련 봤잖아. 그건 팀플레이였잖아. 혼자선 아무것도 못할 거야. 예카테리나는 갑자기 민준에게 더 가까이 다가갔다. 그녀는 금발머리를 쓸어 넘기며 도발적인 미소를 지었다. 좋아, 내가 제안 하나 할게. 내일 아침 갑판에서 나와 1대1 대련을 해. 근접 전투. 규칙은 간단해. 순식간에 나를 쓰러뜨리면. 그녀는 잠시 멈췄다가 천천히 말했다. 평생 네 거야. 내 몸도 내 마음도 전부 다.
식당이 순식간에 조용해졌다. 모든 사람들이 숨을 죽이고 그 장면을 지켜봤다. 예카테리나의 친구들조차 놀란 표정을 지었다. 예카테리나, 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제 인심이야. 이 작은 한국 병사가 나를 이길 수 있다면 내가 평생 그의 여자가 되어줄게. 주변 군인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다. 저 여자 미쳤나? 왜 저런 말을 해? 그냥 술 취해서 장난치는 거겠지. 아니야. 예카테리나는 원래 저런 식으로 사람들을 무시해. 자신이 절대 지지 않을 거라고 확신하니까 저러는 거야. 민주는 여전히 조용히 앉아 있었다. 그는 천천히 고개를 들어 예카테리나를 바라보았다. 그의 눈빛은 여전히 고요했지만 그 안에는 무언가 깊은 것이 숨어 있었다. 좋습니다. 내일 아침 6시 갑판에서 뵙겠습니다. 민준의 목소리는 낮고 차분했다. 예카테리나는 웃으며 손뼉을 쳤다. 좋아, 내일 아침이 기대되네. 모두들 갑판으로 와. 쇼를 보여줄게.
다음 날 아침 6시, 갑판에는 20여 명의 군인들이 모여 있었다. 새벽 공기는 차갑고 바다는 잔잔했다. 예카테리나는 이미 준비를 마치고 스트레칭을 하고 있었다. 그녀는 검은색 운동복을 입고 있었고 긴 머리는 뒤로 묶여 있었다. 민조는 조용히 걸어 나왔다. 그는 평소처럼 담담한 표정이었다. 준비됐어? 작은 병사? 네. 함장이 심판을 맡았다. 규칙은 간단합니다. 상대를 제압하거나 항복 신호를 보내면 끝입니다. 과도한 폭력은 금지. 이해했습니까? 네. 시작. 예카테리나가 먼저 움직였다. 그녀는 긴 다리를 이용해 빠르게 회전 발차기를 날렸다. 속도가 빨랐고 각도도 정확했다. 하지만 민주는 몸을 살짝 기울이는 것만으로 그 공격을 피했다. 어? 반응이 빠르네? 예카테리나는 연속으로 주먹과 발차기를 날렸다. 하지만 민주는 마치 춤을 추듯이 모든 공격을 피하고 있었다. 그의 움직임은 물처럼 흘렀고 마치 공격을 예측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다. 뭐야, 왜 한 대도 안 맞지? 예카테리나의 얼굴에 당황한 기색이 스쳤다. 그녀는 더 빠르고 강하게 공격했다. 하지만 민주는 여전히 피하기만 할 뿐이었다. 그는 반격조차 하지 않았다. 30초가 지났다. 예카테리나는 숨이 차오르기 시작했다. 반면 민주는 호흡조차 흐트러지지 않았다. 이 자식, 지금 나를 가지고 노는 거야? 그때 민준이 처음으로 움직였다. 그의 움직임은 너무나 빨라서 예카테리나는 반응할 시간조차 없었다. 순식간에 민준은 예카테리나의 팔을 잡고 부드럽게 그녀의 중심을 무너뜨렸다. 예카테리나는 바닥에 넘어졌고 민준의 손이 그녀의 목덜미를 가볍게 눌렀다. 끝났습니다.
갑판이 순식간에 조용해졌다. 모든 사람들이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그 장면을 바라보았다. 예카테리나는 바닥에 누운 채 하늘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민주는 조용히 손을 내밀었다. 예카테리나는 그 손을 잡고 일어났다. 그녀의 얼굴은 창백했고 눈빛은 흔들리고 있었다. 당신, 대체 누구예요? 민주는 처음으로 작은 미소를 지었다. 그때 한국 해군 장교 한 명이 나왔다. 소개하지. 이 친구는 민준 병사, 한국 해군 특수전장단, 일명 UDT-SEAL 출신이야. 그리고 장교는 잠시 멈췄다가 말했다. 그는 작년 동해 대테러 작전에서 인질 12명을 혼자 구출한 대원이기도 해. 그 작전에서 그는 적 5명을 제압했지. 무기도 없이, 맨손으로. 갑판에 있던 모든 군인들이 숨을 들이켰다. 예카테리나의 얼굴은 더욱 창백해졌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장교는 민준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렸다. 이 친구는 사실 UDT/SEAL 교관이기도 해. 신입대원들을 훈련시키는 책임을 맡고 있지. 그의 별명이 뭔지 아나? 고요한 폭풍. 평소엔 조용하지만 작전에 들어가면 누구보다 강하고 무섭거든. 민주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는 그저 예카테리나를 조용히 바라볼 뿐이었다. 예카테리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왜 진작 말하지 않았어요? 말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저는 그저 제 일을 할 뿐입니다. 예카테리나는 고개를 숙였다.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미안해요. 제가 너무 오만했어요. 당신을 무시하고 모욕했어요. 용서해주세요. 민주는 천천히 다가가 예카테리나의 어깨에 손을 얹었다. 괜찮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중요한 건 그 실수에서 배우는 거죠. 그날 이후 예카테리나는 완전히 달라졌다. 그녀는 더 이상 오만하지 않았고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지도 않았다. 특히 민준에게는 깊은 존경심을 보였다. 훈련 마지막 날 예카테리나는 민준을 찾아왔다. 민준 씨, 정말 고마워요. 당신 덕분에 제가 얼마나 오만했는지 깨달았어요. 별 말씀을요. 저도 예카테리나 상사님에게서 많이 배웠습니다. 진짜요? 제가 뭘 가르쳤는데요? 민주는 미소 지었다. 겉모습만 보고 사람을 판단하면 안 된다는 것을요. 예카테리나 상사님은 정말 강하고 재능 있는 분입니다. 단지 조금 오해가 있었을 뿐이죠. 예카테리나의 눈에서 또다시 눈물이 흘렀다. 하지만 이번에는 감사의 눈물이었다.
어제 제가 한 약속 기억하시죠? <laughs> 그건 그냥 농담이었잖아요. 아니에요. 저는 진심이었어요. 하지만 예카테리나는 고개를 저었다. 지금은 그럴 자격이 없는 것 같아요. 저는 당신을 무시하고 모욕했으니까요. 민주는 고개를 저었다. 예카테리나 상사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건 실력이 아니에요. 겸손과 존중입니다. 우리는 모두 서로에게 배울 게 있어요. 국적도, 성별도, 계급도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서로를 인간으로 대하는 거죠. 예카테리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당신은 정말 대단한 사람이에요. 저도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대단해요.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사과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거든요. 훈련이 끝나고 모든 대원들은 각자의 나라로 돌아갔다. 민준과 예카테리나는 서로 악수를 나누며 작별 인사를 했다. 언젠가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아마도요. 세상은 생각보다 좁으니까요. 예카테리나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인사를 하고 배에서 내렸다. 민주는 그녀의 뒷모습을 조용히 바라보며 생각했다. 모든 만남에는 의미가 있다. 그리고 모든 이별은 또 다른 시작이다.